우리 식탁 어디서든 볼 수 있는 채소 오이. 오이라고 다 같은 오이가 아닌 거 알고 계신가요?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오이 이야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 오이는 크게 백다다기 오이, 가시오이, 취청오이로 나뉩니다. 백다다기 오이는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오이로 중간으로 올수록 연한 색을 띠는 특징이 있습니다. 육질이 아삭하고 수분이 많아서 오이소박이나 샐러드, 장아찌로 만들어 먹습니다. 가시오이는 경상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오이인데요. 표면에 가시가 많고 색이 진한 게 특징입니다. 백다다기보다 육질이 연하고 단맛이 많습니다. 취청오이는 전라도에서 주로 재배되는 오이입니다. 가시오이처럼 색이 진하지만 가시는 적습니다. 육질이 연하고 추위에 강해 겨울철에도 재배되는 오이입니다. 오이는 다양한 얼굴만큼 다양한 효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칼륨이 많아 몸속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고 수분이 많고 비타민 A, C, 그리고 유기산이 풍부해 피부 미백과 진정에 효과가 있습니다. 꼭지의 쿠쿠르비타신이라는 성분은 염증과 암세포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성분에서 나는 쓴맛 때문에 오이를 꺼리는 분도 계신다고 하네요. 우리 오이가 가진 다양한 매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양한 매력만큼 몸에도 좋고 우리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해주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우리 오이를 향한 여러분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